아멘. 샬롬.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지난주는 우리 또 김정덕 선교사님을 통해서 또 말씀을 우리가 귀한 말씀을 들었고, 또 오늘 요한계시록 지지난주에 이어서 14장 중간 부분부터죠. 여러분, 지난주는 무슨 장면이 있었죠? 어떤 장면이 있었습니까? 예, 빨리 컨닝하시죠. 이 14만 4천의 찬양이 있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세상 나라들에 의해서 믿는 자들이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지만 이 순교당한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누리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 장면이죠. 아멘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때로는 고난당하고 환난당하고 마지막에는 죽임을 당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모습이 14만 4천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이 장면을 초대교회 이 당시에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얼마나 위로의 말씀이었겠습니까? 우린 죽음이 끝이라고 하고 죽음은 졌다고 생각하지만 이 죽음 뒤편에 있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 그 모습을 지금 위로의 말씀으로 주신다는 거죠. 이어서 오늘 6절부터 이제 나오는 말씀은 오늘 제목이 세 천사의 외침입니다. 세 천사. 세 천사가 나오는데 첫 번째 장면은 어떤 장면이냐 하면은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여러분, 영원한 복음이 뭘까? 또 해석이 여러 가지예요. 사실은 이거 뭐 하나하나가 우리가 보통 예배 시간 1시간 안에 이렇게 설명돼야 될 부분이지만 지금은 우리가 전체적인 거 구조를 지금 보기 때문에 이 영원한 복음이 뭐냐? 그 복음이 7절 말씀에 있어요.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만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내함이 뭡니까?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이죠? 우리가 하나님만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는 누구를 믿으라고 했습니까? 로마를 믿으라 하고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라고 하던 그 시대라는 거죠. 만약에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으면 먹고 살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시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끝까지 하나님만을 경배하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뜻으로 무슨 뜻이죠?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다는 거예요. 복음이 뭐예요? 복음이. 복음이라는 것은 구원받는다는 소식 아니겠습니까? 근데 복음은 양면의 동전과 같아요. 여러분, 구원이 있으면 뭐가 있다라는 증거예요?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 없는 구원은 없어요. 가끔 가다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께서 심판할 수 있습니까? 용서해 주시지 그냥. 그죠? 다 용서해 주시지. 여러분, 다 용서해 주셨어요. 그러나 그것을 믿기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하고 결국은 심판에 이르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복음이라는 것은, 영원한 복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심판적인 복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심판이 꼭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만약에 심판이 없으면 여러분 전도할 필요 없어요. 심판이 없는데 왜 전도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심판이 없으면 이 복음을 전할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분, 심판이 있기 때문에 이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전하는 거예요. 이 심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심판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요. 받아들일 수. 그 두 번째 천사가 이제 나타납니다. 8절부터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바벨론을 향해서 무너졌는 거예요. 바벨론이 이 당시에는 어느 나라를 이야기했죠? 바벨론. 여러분, 이 당시에 바벨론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어요. 이 상징적인 단어예요. 아, 바벨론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고, 우리 다니엘서에 보면 나오죠, 그죠? 그죠? 두라 평지에, 그죠? 그 크기가, 그죠? 66, 뭐죠? 이거 뭡니까 이거? 이 길이 그걸로 하고, 그리고 있잖아요. 뭐 넓이도 6. 아, 이게 참. 여러분도 지금 막 비몽사몽 가리듯이 저도 <laughs> 말갛게 이게 바벨론 하면은 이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 바벨론이 어느 나라를 상징한다고 알고 있어요. 로마를. 여러분, 우리가 앞에 뭐 13장, 뭐 14장 이렇게 나왔지만 계속해서 나오는 게 뭐예요? 지금 인재앙 끝나고 나팔 재앙, 일곱째 나팔 불 때 특별한 게 아니고 일곱째 나팔을 불 때 인재앙도 마찬가지예요. 일곱째 인재앙 뜰 때 일곱째 인재앙은 별로 없어요. 일곱째 나팔을, 그죠? 또 준비하는 거고, 또 일곱째 나팔을 불 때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좀 길게 지금 일곱째 나팔을 불고 난 이후에 계속해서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남았는 게 뭐예요? 마지막 일곱 대접 심판. 그 사이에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 뭐냐면 바벨론이 이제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로마 이 제국이 얼마나 큰 나라인데 무너질 수 있겠습니까? 그럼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쫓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나라가 아무리 강대한 것 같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같지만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오늘날로 표현하면 이 말씀이에요. 오늘날도 이 바벨론인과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나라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바벨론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겠지만, 그래서 뭐 해석하는 사람이 이 바벨론은 뭐 로마 가톨릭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뭐 과거에는 소련이었다, 뭐 중공이었다고 하고, 그 과거 단어로, 그렇죠? 오늘날에는 미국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그 영적인 존재, 그죠? 그 영적인 사단의 지배를 받는 나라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세상 나라 의지할 필요 없어요. 세상 나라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의 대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떤 목사님은 좀 강하게 하는 목사님은 세상 나라 뭐 쉽게 말해 지도자들과 올 필요 없다는 거예요. 뭐 거기에 해서 뭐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 바벨론, 지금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하면은, 그리고 로마 황제를 신격화시켜서 로마 황제를 믿게 하는 그거 있잖아요. 참 이것을 잘 따라하는 민족이 어디 있어요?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저 위쪽에. 종교예요, 종교. 정말로 이게 제가 볼 때는 이 성경을 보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완전히 그냥 정신을, 그죠? 완전히 그냥 신격화 시켜가지고 그냥 그래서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래요. 저 옛날에는 그걸 이해 못했어요. 저 연기 아닐까 이런 생각했어요. 그 옛날에 그런 장면 뭐 있잖아요. 뭐 체육 그거 하러 왔는데 비 오는 날에 그 뭡니까 그 현수막 그 비젓는다고 중간에 차 세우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 현수막을 수거해가고 어떻게 이 그죠 지도자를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야, 그거 보고 연기 잘한다 이렇게 생각, 연기 아니에요. 완전히 쇠뇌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예요. 로마 황제를 신으로 쇠뇌시킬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은 쇠뇌 당하는 거예요. 당하는 거. 우리가 대단한 것 같고 굉장히 똑똑한 것 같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계속 말씀을 읽으라는 거예요. 말씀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라는 거예요. 바벨론이 어딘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바벨론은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은 무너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무너지게. 그리고 세 번째 천사입니다. 9절 말씀 시작. 또 다른 천사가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며, 여러분 이 표가 무슨 표라 했어요? 666이라고 했잖아요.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 표가 뭐라고? 예, 구체적으로는 말 안 했어요. 왜냐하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문제가 있어요. 옛날에는 컴퓨터라고 하고 요즘은 그죠? 뭐 바코드 그걸 넘어서 뭐 베리칩, 그리고 안식교나 이런 데서는 뭐냐면은 주일을 지키는 것이 666을 받는 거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데 봐라, 안식일을 안 지키고 나를 변개해가지고 주일을 지키는 것은 뭐냐? 그게 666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또? 그래서 안식교인들을 모으는 거예요. 자, 지금 일반 교회들은 율법을 지금 바꾸었어. 원래 계명을 10계명 지켜야 됩니까? 안 지켜야 됩니까? 지켜야 되잖아. 그런데 왜 지금 교회들 지키고 있나? 아니잖아. 안식일을 거룩하여 지키기로 했는데 안식일 아닌 날을 거룩히 지키는 거 아니냐? 그게 바로 법을 변개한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 안식일을 지키는 교회를 뭐예요? 이마에 손에 표를 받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혹시 그런데 속지 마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사도들도 주일 지켰어요. 그럼 사도들도 이마에 표 받았습니까? 그럼 요한도 표 받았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자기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이렇게 교묘하게 하는 거예요. 교묘하게 하는 거. 여기서 여러분 표를 받는다는 것은 뭡니까? 그 당시에 내가 로마 황제를 신으로 믿겠습니다라는 그 표예요. 다른 표가 아니고. 그리고 그 표를 받는다는 건 뭐냐면 이제 증표를 주는 거예요. 증서를. 이것을 가져야만이, 그죠? 시장에 가서 물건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가져야만이 그냥 먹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팔아가지고 때로는 먹고 살기 위해서 신앙을 팔았다면 그것이 뭐예요? 666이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뭐 다른 거 이상한 거 뭔가가 나타나면 자꾸 그런 걸 대조하는데 반드시 따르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대적하는 거. 즉 말해서 이것을 받으면 내가 하나님을 부인하는 거. 이게 666이에요. 여러분 혹시나 시장 가서 바코드 찍을 때 나 하나님 대적합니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할 때는 반드시 신앙적인 부분에 대해서 몰래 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나 뭐 몰래 숨겨가 하는 거 아니에요. 반드시 신앙에 대해서 묻는 거예요. 묻는 거. 네가 로마 황제를 믿을 것이냐 아니면 누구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선택하라는 거. 거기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세상 육적으로는 더 오래 살 수 있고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11절에도 마찬가지 말씀이죠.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바벨론이 무너지고 바벨론을 믿는 그 사람들도 결국은 멸망한다는 거예요. 멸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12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인내라는, 여러분 여기서 성도들의 인내. 여러분 인내가 뭐예요? 그냥 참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을 지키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그리고 내가 느끼는 것에 따라 더 다르고 또 지역에 따라 다르고 나라에 따라 다르고. 아마 이슬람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야, 한국에 사는 사람들 얼마나 예수님 믿기 쉽느냐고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누가 예배드리러 가는 걸 누가 뭐라 하는 사람이 있느냐고, 세례 받을 때 뭐 세례 받지 말라고 하는 혹시 가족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지라도 얼마나. 근데 그들은 뭐예요? 한번 예배 드리는 것이 목숨과 바꾸는 행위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세례 받는 것이 내 인생에 있는 것을 모든 것을 포기하고 세례 받는 거예요. 직장에서 쫓겨나고 내가 공무원이었다면 이 공무원 생활에서 그만둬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한다는 것은 이게 믿음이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떤 지역에 살고 있느냐 하면 이게 몰라요. 어떤 유혹이 있는지, 어떤 것이 내가, 이건 그냥 당연하게 우리 누리는 이게 자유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자유를 틈타서 우리의 신앙을 때로는 그저 죄송합니다만 팔아먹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믿음이 더 지키는 게 더 힘들다고 저는 봐요. 끝까지 인내하십시오. 누가 뭐래도, 다른 사람이 어떤 길을 가더라도 여러분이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그 말씀대로 걸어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말씀대로 가는 거예요. 그것이 조금 모양은 다를 수 있어요. 깊이가 다를 수는 있지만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우리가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인하시면 안 돼요. 이 땅에서 조금 그저 그 유익을 얻기 위해서, 제가 방금 이야기했습니다. 모양은 조금 다를 수 있고 깊이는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신앙은 변함이 없으셔야 돼요. 변함이 없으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고 환난 당하는 것을 여러분 기쁨으로 여기셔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뭐 잘 돼야 된다. 여러분 이게 우리 영적으로 보면은 배 부른 거예요. 배 부른 거. 여러분 영적으로 가난하시기를 바라요. 영적으로 가난하셔야 돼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 자체만 해도 감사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지난주입니까? 새벽기도 시간. 내가 건강한 것만 해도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제복이야. 여러분, 아프면 모든 것이 다 필요 없어요. 다 소용없어요. 여러분, 돈 걱정하잖아요. 지금 참 걱정 안 되십니까? 우리 목사님들도 이제 모이면은 걱정이 된대요. 왜? 아휴, 옛날에는 그냥 70 정도 되면 은퇴하면 이제 주님께서 부르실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믿음으로 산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 보니까 옆에 보니까 80, 90 이렇게 사니까 아이고, 이거 어떻게 사나 이런 생각을 가시는 분들도 있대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믿음으로 사시면 돼요. 믿음으로. 근데 제가 생각나는 게 60 이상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혹시나 60 이상이신 분은 감사하셔요. 감사하셔요. 60까지 그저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감사한 것이. 제가 요즘 마음이 참 아파요. 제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우리 권사님들 보고 우리 장로님들도 보고 이렇게 뵀잖아요. 그죠? 제가 이 교회 새로 올 때만 해도 18년 전인데 그때만 해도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아이고 이제는 보니까 이제 연세 드시가 이런 걸 보니까 저도 나이 드는 게 참 그렇지만 아이고, 시간이 이렇게 가는구나. 저분들이 끝까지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무릎이 쇠하지 않고 건강하셔야 되는데 정말 건강의 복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른 복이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건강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조금만 참으십시오. 조금만 인내하십시오. 그러면 23절 말씀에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여러분, 이 땅의 삶이 수고입니다. 수고. 우리 옆에 분과 인사 한번 나눌까요? 수고하십니다. 왜요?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여러분, 수고하십시오. 근데 이 수고를 그치고 쉬는 날이 반드시 오실 겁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수고를 그치고 쉴 수 있는 그날.
그래서 우리는 인내하면서 여전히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시간이 좀 지났지만요, 14절부터 20절까지는 이제 마지막 수확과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14절부터 16절까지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시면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지막 추수하는 거예요. 추수하는 장면. 제가 왜 이 말씀을 또 간단하게 드리고 가야 되느냐 하면은 이 말씀의 해석이 좀 달라요. 첫 번째 말씀은 14절부터 16절 말씀은 그럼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마지막 믿는 자들에 대한 수확이라는 거예요. 추수라는 거. 그리고 17절부터 20절까지는 어떤 말씀이냐면 마지막 심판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수확과 마지막 추수와 마지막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여러분 추수되기를 원하십니까? 알곡이 익었을 때, 그때 그 알곡을, 그죠? 다 예수님께서 거두어서 자신의 창고에 걷어들이시기를 소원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은 뒤에 나오는 17절부터 20절은 똑같은 추수하는 장면인데요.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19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를 틀에 던짐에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말굴레라는 거예요. 말 머리에 이거 씌우는 거 있잖아요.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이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틀이 지금 밟혀서 피가 나는데 그 피가 말의 얼굴까지 피가 넘치는데 그게 넓이로 따져보면은 1600 스타디온, 뭐 스타디온, 스타디움하고 비슷한 단어죠. 이게 그냥 우리로 표현하면 이해하기 쉽게 하면 300km 정도 되는, 이거는 당시 이스라엘 땅 밑에서부터 위에까지의 거리예요. 즉 말해서 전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추수가 끝난 뒤에는 뭐가 있느냐? 여러분 앞에 뭐 이거 이 단어를 좀 깊이 들어가면은 앞에 익는다는 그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이제 곡식이 익는다는 뜻이고, 뒤에 이거 포도송이가 익었다는 이 뜻은 뭐냐면 이거 헬라어로는 다른 단어예요. 그 익었다는 것은 이제 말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추수가 다 끝나고 난 뒤에 이제 추수되지 못한 것은 이제 말라 비틀어지잖아요. 그 장면이에요. 여러분, 추수되시기를 원합니다. 추수가 되지 못하면은 말라 비틀어진 것을 다 거두어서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포도주 틀에 그냥 밟히듯이 그냥 어떻게 심판을 받는다는 그 장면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시면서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짧은 인생이잖아요. 이 짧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위해서 인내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다시 한번 우리의 경고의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또 마지막 구원의 추수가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이 땅에서 때로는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우리가 함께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